어, 사 년 전에 저희가 왔고요. 또 마스크 쓰고 이제 사 년 만에 또 왔습니다. 어, 마스크를 쓰는 이 코로나 기간 중에 어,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. 저희들도 뭐 집에만 있다가 또 물론 해야 할 일은 충분히 하면서 하고 있었는데, 어, 저는 한 십 분 메시지하고 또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거의 있다 보니까 집이 천국 같던가요? 천국 아닌 것 같던가요? 천국 같다고 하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우리 집은 천국 같았다, 코로나 기간 중에. 한 명밖에 없네요. 우리 집은 천국과 비슷한 옆 동네 같았다 하는 분. 우리 집은 천국과 거리가 멀었다. 어떠시던가요? 집에만 머물러 있다 보니까 더 음, 상대의 약점도 보이고 단점도 보이고 여러 가지 진솔하게 다 보게 될 때 거기가 가정이었고 또 거기가 아, 우리 가족들이 사는 곳이었잖아요. 근데 오늘 본문 보면 천지를 창조하신 마지막의 단추 하나가 뭐냐면, 그리고 이, 이 단추를 꿰면서 천국 이, 이 천지 이, 저 창조가 완성되는 그게 하나가 뭐냐면 돕는 배필이었거든요. 아담에게 돕는 배필 하와. 그런데 사실 이 돕는 배필이란 단어는 하나님에게 쓰이는 용어였어요. 하나님에게 쓰이는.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시라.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셨다. 즉 하나님께 쓰여지는 단어가 드디어 이제 창조의 완성의 가정으로 들어오게 될 때 돕는 자 사상이 여기서 시작되거든요. 돕는 자. 우리 코로나 시가, 코로나 시대에 우리 집이 정말 예전보다 더 천국과 멀어졌다 싶었을 때 우리가 다시 돌아봐야 될 것이 뭐냐면 돕는 자 사상이라는, 돕는 자. 돕는 자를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돕는 자의 반대말이 뭔가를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. 돕는 자의 반대말이 뭘까요? 돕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남편이 아내를 돕고 아내가 남편을 돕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, 이 도와주신다는 이 도움, 돕는 자로 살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은 돕는 자의 반대말을 생각하면 조금 더 이해가 돼요. 돕는 자의 반대말이 뭘까요? 안 돕는 자? 못 돕는 자? 돕는 자의 반대말은 바라는 자예요. 바라는 자. 돕는 자는 상대방의 연약함과 약함을 볼 때마다 내가 그 사람의 옆에 서 있어야 될 존재의 이유를 발견해요. 그리고 하는 말이 이거예요. 아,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.
상대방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보일 때 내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사람 옆에, 이 돕는 자라는 말은 그에게 꼭 맞는 반쪽이란 뜻이거든요. 그에게 꼭 맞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거거든요. 그래서 나의 생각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비추어 보면 상대방이 연약한 부분, 부족한 부분 반쪽이 보일 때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 생각하는 거예요. 따라해 보세요. 자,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. 한 번만 더. 자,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. 돕는 자로 살아가는 사람은요, 이 말을 꼭 마음에 기억해요. 그렇다고 그 사람 얼굴에 면전에 대고 그래서 나를 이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. 속으로 상대방이 부족한 점이 보일 때 속으로 내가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지. 돕는 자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. 그런데 바라는 자로 살아갈 때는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이 보일 때 나에게 실망이 돼요. 상대방의 연약한 부분이 보일 때 나는 그것이 불평이 돼요. 불평과 불만과 여러 가지 갈등이 시작되는 가정, 거기는 돕는 자리에서 벗어나 바라는 자로 살아갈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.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돕는 자의 자리를 놓칠 때가 많아요. 왜요? 하나님의 시각을 놓치고 사람의 시각으로 갔기 때문에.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거 먹었어요. 삼 장의 이야기잖아요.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지 않고 사람에게 맞추는 순간 타락이 시작되는 거예요. 상대방이 부족한 부분이 보일 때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고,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. 첫 번째 단추를 끼울 때 비로소 우리는 천국 같은 가정이 세워지는 거예요. 내 안에 불평이 생기고 불만이 생길 때 그것은 내가 지금 돕는 자의 자리를 벗어나고 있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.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이 보일 때 인내하는 근거가 되고요, 기도하게 되는 조건이 되고요, 그 다음에 기다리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. 상대방의 연약한 부분과 부족한 부분이 보일 때 천국 같은 가정은 돕는 자의 자리를 굳게 지키는 거예요. 내가 돕는 자로 살아야지. 가정도 교회도 우리는 반쪽은 잃어버린 부족한 연약한 상태로 있을 때, 내가 또 너가 부족한 부분이 서로 보일 때 우리는 그때 돕는 자의 사상을 꼭 붙잡는 거예요. 돕는 자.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. 여러분, 이 고백을 하는 그 가정은 천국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천국이 될 것입니다.
오늘 본문은 사실은 세 개의 기둥이 나오는데 첫 번째 그 기둥이 돕는 자거든요. 돕는 자. 그래서 나를 저 사람 옆에 보내셨구나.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. 어떤 환경에서도 고난과 고통이 정말 너무 힘들다 그럴 때도 그걸 보는 것이 아니라 그걸 맡겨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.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오늘 밤이 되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마음껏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채우고 여러분 안에 치유가 넘치고 찬양과 감격이 있고 또 회복이 있는 이 밤이 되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시간 찬양 시작하면서 지난 코로나 때 저희 아들도 미국에서 한 팔 개월간 여기 있었거든요. 미국이 그때는 너무 심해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 꼼짝없이 있으면서 우리 아들이 영상을 보태서 엄마의 십 집 찬양을 앨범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찬양과 함께 은혜의 항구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가고 마음껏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돕는 자로 또 천국으로 회복되는 이 밤 되기 바랍니다.